이미 국회에서는 설계상의 오류를 바탕으로 해서 재설계, 재검증을 해라 하고 의견을 받아들여서 예산을 삭감한 것인데, 오히려 국방부는 그런 설계상의 오류를 전혀 인정하지도 않고 공사강행의 뜻을 밝혔다는 것은 집단 이기주의에 빠져 있음을 폭로한 셈이 됐습니다. 하고 어제 그 공사장에서 폭행당하신 분들에 대한 증언 발언.
크루즈 선박은 고사하고 대형 군함조차 입출항이 자유롭지 못한 설계라는 것을 만천하가 알고 있다. 국회는 이 문제의 심각성을 받아들이고 재검증을 통해 재설계 부분을 합의할 것을 주문했다. 결국 민군 복합형 관광역은 허구에 불과하다. 그러나 국방부는 이를 정면으로 부인했으며 해군이 막가파식 사업 추진 방침은 건설 깡패들을 동원하는 데까지 이르고 있다. 어제 1월 2일에는 깡패 수준이 건설업체 직원들이 어머니나 아버지 뻘이 되는 마을 어르신들에게 입에 담지도 못할 욕설을 하고 밀치고
야, 내려봐. 씨발놈이 너, 뭐 씨발년?
언제 씨발로
안 들어가? 이 씨발년이 왜 이렇게?
이거 전문 양아치 새끼예요.
이거 벗어라 좀.
나.
나 아저씨가.
나! 전문 야.
조롱하는 등이 만행을 서슴지 않았고 전라도 놈들은 가라는 지역 감정을 부추기는 발언도 서슴지 않았다.
야, 거지 새끼 가 저기.
얼굴도 못 내는 그 양아치 같은 것들이.
거지 새끼 전라도 망치지 말고.
그냥 비하하지 마 임마.
거지 새끼야?
또한 활동가들에게 갑자기 달려들어 멱살을 잡고 너 이쪽으로 와, 너 이쪽으로 따라와라는 등의 협박과 물리력을 가하며
왜 쳐, 이 새끼야?
따라오라고 병신 새끼야. 까줄 테니까.
미쳤냐? 여기서 깔아, 이 새끼야.
따라와.
정말하다, 이 새끼야.
오라고.
좀 대보자, 이 새끼야.
야, 따라와. 야, 따라오라고.
자신보다 훨씬 약한 여성 활동가에게 인상을 쓰며 구석으로 밀어붙이는 등의 공포감까지 조성했다.
슬슬 반말하잖아.
어제 한 마리 아줌마한테
손가락질하지 마! 손가락질하지 마! 손가락질하지 말라고!
96%의 사업 예산이 삭감된 후 궁지에 몰린 해군이 나름 이 돌파구를 찾기 위한 궁여지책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이에 분개한 마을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연좌투쟁을 하며 사과와 재발 방지를 요구했다. 하지만 이들 건설 깡패들을 고용한 삼성과 대림, 해군 측에서는 그 어떠한 책임있는 답변도 내놓지 않았다. 이는 그들이 앞으로 강정에서의 해군기지 사업 추진을 위해서 건설 깡패들을 운용할 것임을 기정사실화한 것이다. 또한 이러한 불법과 폭력이 난무하는 현장에서 경찰은 중재는 고사하고 일방적으로 주민들에게 해산명령을 하며 민중이 지팡이 역할을 방기해버렸다.
사람이 다니는 길
자, 금지 통고된 집회는 집시법 제8조에 의한 불법행위로서 같은 법 22조.
앞으로 서귀포 경찰은 주민들과 상생하는 모습을 갖추는 길이 무엇인지 진지한 자기성찰을 하여야 할 것이다.
니들 개새끼야 경찰이지. 저 경찰 새끼들이 무너지 막았어 지금. 경찰 이 새끼야 깡패를 미워하라 이 새끼야. 어제 내가 나온 거 당신들 뭐 했어? 오늘도 그렇고 지금 보면 깡패다. 은근히 비호하는 거 알고 있어. 야, 안경 벗어봐, 너네. 안경 벗어봐. 또 들치면은. 너 벗어봐.
떳떳하면 안경 벗어!
안경 벗어요. 아니 어제
뭐가 부끄러워서 안경 끼고!
야, 이 새끼야. 안경 벗어봐. 취급하고 해. 안경 벗어. 안경 벗으라니까 마스크도 내리고. 아니 어제 걔들 불러. 어제 걔들 부르라고. 어?
손대는데.
어제 걔들 부르라고 멱살 잡고 막 밀치고 어? 욕설하고 걔네들 불러서 하라니까. 걔네들 부르면 금방 끝나겠네. 어? 어? 아, 이 새끼가 나 따라오라고 그랬거든?
야, 따라와.
어? 끝까지 따라간다고? 어? 끝까지 따라간다고 해. 어, 주워.